안녕 친구들, 저는 새콤입니다.
나도 귀요미입니다.
오늘은 고기를 먹어볼 텐데요. 근데 고기가 다 떨어졌어요. 된장 한번 먹어볼게요.
네. 나 먼저 먹어볼게요. 고기 하나 더 남았어요.
맛있네요.
고기 또 있어요.
밥그릇이 떨어졌어요. 니 큰일 났다. 4달러.
왜 말 안 들어?
4달러.
감사합니다.
물도 마실게요.
아니, 주세요.
이거 내 거야.
조금만 조금만.
이거 형아 거야. 형아 거야 줘.
아니.
물 마셔. 삼촌. 잠깐만.
맞아?
하지 마요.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하라고. 잠깐만.
못생긴 지성이. 못난이.
못생긴 삼촌. 삼겹살. 1겹살, 2겹살, 3겹살, 4겹살, 5겹살, 100겹살, 무한겹살. 오늘은 이렇게 해봤는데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꾹꾹.
하지 마세요.
안녕.
바이바이.
조용히 하세요.